안녕하세요. 세가짜 붕어낚시 양승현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왔습니다. 좀 최고 상류 쪽에 이제 오름수위 낚시를 이렇게 해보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포근합니다. 그래가지고 월척이 이만큼 잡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월척은 아니어도 굉장한 마리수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듭니다. 하여튼 오늘도 월척을 위해서 좋은 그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짜! 우와, 오. 재미성 나는 한 방에 월척 나오는데. 우와, 이씨! 아, 잡았다, 떨쳤네, 잡았다. <laughs> 아, 월척붕어 자동 방생했습니다. 자동 방생. 아, 그래도 기분 좋네. 붕어 점프를 해서 나오냐. 아니, 점프를 해, 우리 점프를. 아, 붕어 점프를 해본다. 우와, 막 깜짝이야, 씨. 아이, <laughs> 오, 씨. 오. 아이, 지가 먹고 자동 점프를 해, 붕어가. <laughs> 나 미치겠다. 자, 이 낮낚시의 월척 한수. 아우, 아주 빵 날개 기가 막히게 셉니다. 아이고, 붕아. 지가 물고 자동으로 점프를 합니다. 나 배스인 줄 알았다. <laughs> 아이고, 웃음 나와라. 아이씨. 참나, 어이가 없네, 어이가. 이것도 지렁이 먹고 나왔어. <laughs> 야, 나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laughs> 야, 봐봐, 성기야. 여기서 뭐가 펑 튀어. 그것도 뭐 찌가 같이 날라가. <laughs> 찌가. 헤이, 나 붕어를 일하고 잡은 거 처음이네. <laughs> 아이고. 오, yes. 오. 오, 씨. 오. 아이씨, 안지 감아버렸는데. 아, 계속 나버린다.
와, 어이구야.
왔다, 힘이 아주, 수심이 낮은 게 그런가. 끝내줍니다. 자, 두 마리째 월척 갑니다. 두 마리째 월척. 야, 한 마리가 아주 낚싯대를 초토화를 시키나 보네. 초토화를 시키나 보러. 우짜짜짜. 오. 힘이 아주, 씨, 장사다, 장사. 오, 힘이 장사예요, 힘이. 땡글땡글 해가지고 아주 힘이 어마어마하게 장사야, 어마어마하게. 내가 그랬지, 나 한번 장난치기 시작하면 여지없다고. 야, 야, 요, 네 번째 월척입니다. 네 번째 월척. 네 번째 월척. 아, 딱 올라와 있었는데, 아이고. 요거에 한번 먹히기 시작하면은, 야, 여지 없어. 오, 샤샤샤, 오, 짜짜짜짜. 물 마시고 있는데, 아이고. 아.
오늘도 이런 시도가 아주 나한테 힘을 풀어내는. 이렇게 9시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9시 조금 안 될. 아따, 엊그저께 이 시간에 나온 씨알들이 거의 다가 한다더. 오늘 씨알을 안 주지 않아. 어, 떨어져 가면서, 야, 이렇게 우리 이쁜 붕어들이, 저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이제 밤이 천천히 오늘 주변에 낚시하신 분들이 갖고 찌도 오늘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가까이 잘 보이죠? 어제만 해도 날씨가 굉장히 이렇게 포근하고 좋았는데, 비가 그치고 나서 온도가 굉장히 춥습니다. 뭐 한겨울 날씨 같아요. 입에서 입김 보이세요? <laughs> 입김이 막 납니다. 이제 지금 시간은 9시쯤 됐는데, 온도가 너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낮낚시 낮에 많은 마리수의 그 재미를 봐가지고 오늘은 일단 이렇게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봄철에 이 오름낚시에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낮이나 밤이나 이 월척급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틀째 월척들을 만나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지금 제 주위에 많은 그 낚시 하신 분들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명을 이렇게 삐꾸통 안에다가 넣어놓고 <laughs> 제가 손으로 받치고 이렇게 지금 딴 데로 새나가지 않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잡은 붕어들 늘 하던 것처럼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 입이 막 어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날씨가 겨울 날씨네, 겨울 날씨. 아.